대한민국 연극계의 영원한 아그네스 윤석화. 마지막 커튼콜 뒤에 가려진 비밀. 오십 년 예술혼과 가족 간의 갈등. 그리고 베일을 벗은 유언장의 진실. 대한민국 연극계의 거성 배우 윤석화가 향년 육십구 세의 일기로 우리 곁을 떠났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찬바람이 무섭게 몰아치던 겨울날, 그녀는 마지막 무대에 막을 내리듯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하지만 그녀의 죽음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세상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반전과 마주하고 있다. 서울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된 빈소에는 정 재계와 문화계를 망라한 조문 행렬이 이어졌으나 정작 금고 속에서 발견된 비밀 유언장이 공개되자 유족들은 통곡했고, 세간의 이목은 그녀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에 담긴 소름 돋는 진실에 집중되고 있다. 일. 품격 있는 죽음을 선택하다. 마지막까지 빛났던 예술가의 자존심과 고독한 투병. 윤석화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갑작스러운 뇌종양 판정을 받으며 가혹한 운명과 마주했다. 당시 의료진은 즉각적인 수술과 함께 고강도의 화학요법을 권고했다. 그러나 그녀의 선택은 모두를 경악게 했다. 수술 이후 그녀 앞에 놓인 선택지는 육체를 좀먹고 배우로서의 인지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는 고통스러운 항암요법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단호했다. 기계에 의존해 무의미하게 생명을 연장하며 연약한 모습을 보이기보다 배우로서의 품위를 지키며 인간답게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다는 의지에 따라 모든 표준 치료를 거부하고 자연치료를 선택했다. 그녀의 마지막 날들은 치열한 사투가 아닌 자신의 삶을 조용히 관조하고 정돈하는 구도의 시간이었다. 경기도 외곽의 자택에서 그녀는 쑥뜸과 기도, 그리고 평소 아끼던 클래식 음반들에 의지하며 홀로 고통을 견뎌냈다. 측근들에 따르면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거울 앞에 서서 발성 연습을 멈추지 않았으며 휠체어에 의지해서라도 대학로 소극장을 찾아 무대의 공기를 마셨다고 한다. 대한민국 연극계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오십 년간 무대를 호령했던 여왕답게 죽음이라는 운명마저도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처럼 스스로 설계하고 연출한 것이다. 이러한 그녀의 웰다잉 정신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우리 사회의 죽음의 질과 존엄에 대한 무거운 화두를 던졌다. 금고 속에서 나온 유언장, 그리고 남편 김석기의 처절한 오열 장례가 치러지는 도중 유족들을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사건이 발생했다.
이. 고인의 서재내 깊숙이 숨겨진 개인 금고 안에서 가족들에게조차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던 비밀 유언장이 발견된 것이다. 이 유언장은 공증 절차를 마친 상태로 가족이 아닌 고인의 오랜 전담 법률 대리인에게 위탁되어 있었으며 고인의 사망 직후 특정 시점에 개봉되도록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었다. 유언장이 개봉되던 순간 현장에 있던 남편 김석기 씨는 서류의 첫 문장을 확인하자마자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한 것으로 알려졌다. 유언장의 내용은 가족들의 예상과는 백팔십 도 달랐기 때문이다. 고인이 평생에 걸쳐 일구어온 강남 소재의 부동산 자산, 수십 년간 쌓인 공연 저작권 수익, 그리고 소장하고 있던 수억 원가량의 예술품들이 가족이 아닌 제삼의 인물과 문화재단으로 향하고 있었다. 특히 제목에서 언급된 김수민이라는 인물에게 자산의 상당 부분이 할당되었다는 점은 현장을 발칵 뒤집어 놓았다. 김수민은 고인이 생전 남몰래 후원해온 무명의 후배 예술가이자 일각에서는 고인이 가슴으로 낳은 진정한 예술적 후계자라 칭하며 곁에 두었던 인물로 추정된다. 유언장에는 나의 혈연들은 나의 예술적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다. 내 영혼이 담긴 유산은 나의 정신을 온전히 이어받아 한국 연극의 불꽃을 피울 이에게 전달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서늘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는 후문이다. 삼. 전재산 사회 환원과 예술 동반자들. 철학의 차이가 부른 비극적 가족사 취재 결과 윤석화는 자신의 전재산을 후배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문화재단 설립과 그녀가 선정한 특정 예술적 동반자들에게 남기겠다는 뜻을 오래전부터 굳혀왔다. 그녀는 생전 인터뷰에서도 자식들에게 물려주는 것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내가 무대 위에서 흘린 땀의 가치여야 한다고 누차 강조해왔다. 그러나 이러한 확고한 예술가적 고집은 만년에 이르러 남편 김석기 씨와 자녀들과의 돌이킬 수 없는 감정적 골을 만들었다. 실제로 빈소 분위기는 극도로 경색되어 있었다. 고인과 수십 년간 우정을 나눠온 원로 배우들의 통곡 소리가 장례식장을 메웠지만 정작 상주석을 지키던 유가족들의 표정은 냉담하다 못해 살벌하기까지 했다. 유가족 측은 현재 고인이 투병 중 인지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작성된 유언장일 가능성이 크다며 즉각적인 유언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으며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등 대규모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오십 년 넘게 온 국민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무대 위의 여왕으로 군림했던 그녀였지만 정작 그녀가 가장 사랑받고 싶어 했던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는 가장 고독하고 이해받지 못한 섬으로 존재했던 셈이다. 오십 년 무대 인생의 찬란한 빛과 깊은 그림자. 윤석화의 삶은 대한민국 현대 연극의 도전과 성취를 대변하는 거대한 서사시였다. 아그네스에서 명성황후까지 사 점 일구칠오 년 연극 꿀맛으로 혜성처럼 데뷔한 이후 그녀는 아그네스의 피를 통해 한국 연극 사상 최장기 공연 기록을 세우며 신드롬을 일으켰다. 이어 뮤지컬 명성황후의 초대 주연으로서 비극적인 국모의 삶을 처절하게 그려냈고 딸에게 보내는 편지, 덕혜옹주 등 여배우 중심의 서사를 구축하며 독보적인 영역을 개척했다. 그녀는 단순히 연기만 잘하는 배우를 넘어 월간지 객석을 인수하고 극단 아스테로를 운영하며 한국 공연 예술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제작자이자 선구자였다. 이천칠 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렸던 학력 위조 파문은 그녀의 완벽했던 명성에 치명적인 오점을 남겼다. 그러나 그 영광의 무게만큼 그림자도 깊었다. 당시 대중의 배신감은 극에 달했지만 그녀는 비겁한 변명 대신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 무대 위에 올라 관객들 앞에 무릎을 꿇고 배우로서의 욕심이 눈을 가렸다며 오열 섞인 사죄를 건넸다. 이후 수년간의 자숙 기간 동안 그녀는 더욱 깊어진 연기력으로 돌아와 대중의 마음을 다시 돌려놓았다. 그 혹독했던 시련은 역설적으로 그녀를 스타에서 진정한 예술가로 단련시키는 용광로가 되었다. 오. 마지막 커튼콜이 남긴 묵직한 시대적 질문. 현재 세간의 관심은 그녀가 남긴 수십억 원대의 부동산 가치와 김수민이라는 미스터리한 인물의 정체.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그녀가 오십 년 동안 무대라는 제단 위에서 쏟아냈던 뜨거운 눈물과 혼신의 힘을 다한 삶의 태도다. 그리고 유족들이 벌일 진흙탕 싸움에 쏠려있다. 그녀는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순간까지도 자신의 삶을 타인의 의지에 맡기지 않았으며 진정한 배우로서의 죽음을 스스로 완성하고자 했다. 비밀 유언장을 둘러싼 추잡한 갈등은 어쩌면 치열하게 예술만을 탐닉했던 한 인간이 남긴 마지막 파편일지도 모른다. 가족과의 불화, 재산을 둘러싼 법적 공방이라는 자극적인 뉴스 뒤에 가려진 그녀의 진심은 무엇이었을까? 아마도 그녀는 차가운 무덤 속에서도 자신이 평생을 바쳐 일구어온 대학로 소극장의 불빛이 꺼지지 않기를, 그리고 자신을 배신했다고 느꼈던 혈연들조차 언젠가는 자신의 예술적 진심을 이해해주기를 간절히 바랐을 것이다. 대한민국 연극계의 거대한 별, 윤석화. 그녀의 육체는 한 줌의 재로 돌아가 대지에 뿌려졌지만 그녀가 무대 위에 새겨놓은 강렬한 예술혼과 마지막까지 자존심을 지켰던 고독한 선택은 우리 사회에 어떻게 죽을 것인가? 그리고 예술가의 진정한 유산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잊지 못할 질문을 남겼다. 이제 그녀를 향한 마지막 박수를 보내야 할 시간이다. 그녀의 유언을 둘러싼 논란이 어떤 결말을 맺든 무대 위 조명 아래서 그 누구보다 찬란하게 빛나던 그녀의 눈빛만큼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한 아그네스로 기억될 것이다.